다음부터는 아이디 가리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드론 나눠주시고 overlord 왼쪽으로. 투어는 확실히 terran이 좋은 맵 맞냐고? 솔직히 말하면 투어는 그냥 무난한 힘싸움형 맵이라서 일단 terran이 나쁠 게 없죠. 괜찮은 맵이야, 확실히. 확실히 괜찮은 맵이고. 우리 미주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나이뚜 고마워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운장이 형 방금 BBS 하는데 상대 토스는 내 기지에 가스러시랑 pylon 두 개로 SCV 미네랄 못 해서 못 나가게 입막을 하고 그 다음에 zealot 뽑아줘서 졌다고?
큰손 미주리느님 풍선 별풍선 50개 고마워.
에? 그게 뭔 소리야?
근데 더 싸줘.
아, 우리 미주리님 또 별풍선 50개 선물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또 한 개 팬가입 이후에 또 페이크로 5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구드론 해볼게요. 구드론인데 구드론 no 발업으로 한번 게임 운영 풀어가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구드론 노발업. 노발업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성은 형이 게임하냐고? 네, 제가 지금 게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게임하고 있어요. 제가 가스트릭으로 드론을 하나 더 찍어주시고요. 그러면서 overlord. 어! 실수다. over 찍고 가스트릭 하는 건데. 아, 이거 실수했잖아. 엄청난 실수. <clears throat> 아무튼 대충 뭐 이렇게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자, overlord 태어날 때쯤 해가지고 드론 하나 정찰 가면 되고요. 야, 우리 또 영규가 뉴질랜드, 우리 뉴질랜드에서 또, 야, 10달러 선물 저글링 찍고 나이스!
큰손 용피우 파크님 치킨 슈퍼채팅 7,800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운장이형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박영규님 10달러 고맙습니다.
아, 또 영규가
영규 형님.
뉴질랜드 달러 또 이제 10달러.
영규 형님 고맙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스대로 고맙습니다.
아이씨대로. 아, 감사합니다. 자, 6저글링, 8저글링까지만 찍는 거예요. 이런 거 할 때는. 8저글링까지만 찍고. 자, 뭔가 왔다 간 것 같은데, 비었죠? 이제 이 이후로는 올드론 찍으시면 되고요. 8저글링은 달려갑니다. 8저글링은 달려가고요. overlord도 바로 쭉 달려서 올라가고. 자, 3회처리 지어줘야겠죠? 이걸로 지읍시다. 여기다가. command center 지었잖아. 쭉 올라가면 돼요. 쭉.
이렇게 대각에서 command center 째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은 과감하게 마 누가 묻다, 어? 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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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잡아주시고 3 hatchery. 그 다음에 가스까지 지어주면 되겠죠? 컨트롤 하느라고 정신없다고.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상대 지금 컨트롤 한다고 쇠가 빠지죠? 자, 또 돌려주고. 야, 우리 앤디정님, 우리 앤디정님, 나이스.
풍선 MD 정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15,600원 고마워.
뉴질랜드 달러 20달러 쳐도 뉴질랜드에서 잘 보고 있다고.
근데 더 싸줘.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나이스.
야, 뉴질랜드 소리 질러! 뉴질랜드 여기 앤디.
야, 뭐야. 뉴질랜더들이 이렇게 많았어?
아, 우리 앤디정님도 20개 달러 고맙습니다.
와. 아, 또 20개 달러 감사합니다. 나이스.
큰 거 20장 고맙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 뉴질랜더들이 왜 이렇게 많지?
뉴질랜드 소리 질러.
뉴질랜더들이 오질나게 많네. 색 바꾸는 거는 Shift Tab 누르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는 다시 게임으로 들어와서 구드론으로 이런 상황, 이렇게 상대가 쬐다 싶으면은 심각한 피해를 줬잖아. 요 정도면은 거의 뭐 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러면서 이번에는 라까를 가야겠다. 라까. 6링까지 맞춰줘야 되니까 6링 링을 몇 개만 더 찍고 라까로 가겠습니다. 라까. 이걸로 올라가서 여기다 하이드라 리스크 된. 그래서 라까. 앞마당 가스는 뭐 3마리 넣읍시다. 자, 지금이라도 3마리 넣고 뮤탈리스크 없어도 돼. 그런 유닛 따위 없어도 됩니다. 본진에 드론이 9개. 이거 앞마당으로 뭐 적당히 흘러가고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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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자, 이제 라까 업그레이드.
큰손 괴물한보다리느님 풍선 풍선 별풍선 30개 고마워. 근데 더 싸줘.
아, 우리 또 괴물 한보따리가 감사합니다. 괴물 한보따리가 별풍선 30개로 나이스 팬가입 나이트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한보따리님 감사합니다. 드론은 딱 이렇게 본진에 뭐 9마리, 10마리, 앞마당에 한 7마리 정도면 충분해요. 히드라리스크는 이런 상황에서 항상 6럴커를 띄울 수 있도록 6럴커 준비해주면서, 이게 저글링 lurker 한번 강하게 몰아치기예요. 몰아치기. 몰아치기다 보니까 히드라리스크는 바로바로 쭉쭉쭉 빼주시고 overlord도 하나.
달리자. 라카 6개는 미리미리 빼두세요. <clears throat> 어디로? 상대 기지 최단 거리로 달려. 근데 약간 삐뚤게 12시 같은 요런 데다가 hydralisk 갖다 놓고요. 앞마당 드론 하나 놀고 있다고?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은 발견 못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발견 못하는 그런 클래스를 맞춰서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overlord는 마치 내가 mutalisk 뭉치기 할 것 마냥 앞마당에다 갖다 박으시고요. 자, turret 받고 있잖아. 스캔, 항상 스캔 뿌리기 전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뿌렸죠? zergling이 나온 걸 봤나? 아씨, zergling 나온 거 봐버렸네. 아씨, lurker인 거 봐버렸네. 괜찮거든요? lurker 변신. 자, 이러면서 hydralisk는 뭐 한 좀만 더 찍어주면 되겠죠? 이거 기어 나온다고? 야, 기어 나오면 사실 지금 이 zergling만으로도 싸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싸먹거든요? 와 하고 싸먹는 게 <clears throat> 지금의 상황인데, 일단 여기까지만 싸먹고 뺄게요. 난 lurker를 쓸 거니까. 자, lurker 써주고, 벙커 하나 정도. 아직 겁날 건 없거든요. 벙커 하나는 자, 여기서 burrow 한번 하고 따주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정도는 딸게요.
풍선지상현님 채팅 채팅 슈퍼채팅 4,000원 고마워. 근데 더 싸줘.
자, 이거 하나 정도 따주고.
웅장행님스 사랑해요. 스타를 대부흥시킬 이 시대의 주역.
자, 가스가 많잖아. 가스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 뭐 이걸로 spire 한번 지어주고, 그 다음에 hydralisk 좀 더 찍고, 그 다음에 이제 zergling 계속 계속 찍어주고, lurker 변신하고. 우리 상현이가 4,020원. nice. 나봉이 뭐야, 나봉이 0개. nice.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4,020원 선물 고마워요. 자, 왼쪽으로 가서 burrow만 하면 되겠죠? 이런 거 할 때도, 자, lurker는 살려주세요. 살려. lurker 살려주고. 자, 이거 이제 못 뚫었다, 뚫었다. 이거는 사실 지금 판단할 건 아니고, 좀 이따 판단하는 건데. 일단 드론 한 타임 찍겠습니다. 자, 좀 째야 되니까. 드론 한 타임 찍어주고. 너는 멀티를 합시다. 뭐, starting 쪽으로 먹을까? 아무데나 가까운 데 먹자. 여러분들은 멀티를 먹으나 안 먹으나 똑같으니까. 지금 보면은 벙커랑 lurker랑 사정거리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삐져나온 supply는 무조건 때려줄 수 있어요. 어떻게? 여기서 burrow를 해서 무조건 이렇게 뚜까 팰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히드라 변신하고 싶은데 지금도 보면은 lurker가 많잖아. 그죠? 그러면은 살짝 unburrow해서 전진하면서 burrow하고 긁을 것만 긁어주세요. 긁을 것만.
요 정도면 됐어. 요 정도면 됐어. 요 정도면 됐고, 자, 뮤탈리스크. 야! 아, 뮤탈리스크 찍고 싶은데? 동시에 9마리 찍어야겠다. 기다렸다가 동시에 9마리 찍어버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자, 뮤탈리스크 3마리 동시에 찍고 싶은데. 죽어! 그렇지. 자, lurker를 또 이렇게 burrow해서 바로 지져버리기. 됐다. 왜 9뮤탈리스크가 뜨잖아요, 이제는. hatchery는 여기 뭐 드론 찍어주고, 여기서. 뮤탈리스크 9개를 찍어주고. 상대는 뮤탈을 절대 대비 못합니다. 특히 본진 같은 곳은. 본진에는 절대 대비 못해요. 요런 상황이면은. 나와서 저글링 찍고, 후속은 다 저글링 찍으면 되겠죠? 이거 1.4. 1.4, 1.4 죽여. 날라가. 자, 대충 놀아주고. 뮤탈리스크는 항상 11개 맞춰주면서. 이제 아까 뭐 챔버 지어주고. 아까랑 똑같아. 다시 자연스럽게 아까 그 초반에 그 상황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제 뮤탈리스크 들어가서 터렛이 있을 리가 없겠죠? 이제 짓고 있겠지? 잡아주고. 봐봐. 터렛이, 아, no turret이잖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히드라 찍으면서 lurker 준비해주면 되겠죠. 가스캐! 가스캐고, 뮤탈리스크 뭐 잔뜩. 가스캐! 챔버. 이제부터 힘싸움 준비해줍니다. 힘싸움. hatchery 하나 더 찍을게요. 아, 아파. 힘싸움. 여기다 랠리 다 찍고, 여기선 드론만. 상대 탱크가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마 science vessel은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dropship일 것 같거든요. Starport 돌아가고 있었으니까. 짤짤이 짤짤이. 자, 히드라를 변신하자. 어우, 나오고 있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이제 저글링 잔뜩 찍어가지고 막아주면 돼요. 저글링 잔뜩 찍어서.
쫙 갈라주시고 맞는 애들을 이렇게 빼주시고 lurker 변신. 침착하게 lurker 다 불러오고 침착해, 침착해. zergling 다 보내. 쭉쭉 다 보냅니다. zergling 많이 찍어놨으니까. 그 다음에 lurker 일어났다가 burrow. 막기만 하면 되거든요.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좋아. 대충 막은 것 같죠? 자, 이제 이러면은 방업도 완료되고, 사실 지금부터는 히럴로 넘어가도 크게 상관없어요. 자원 같은 게 너무나 잘 받쳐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드론 조금만 찍고 히럴로 넘어가야겠다. 이번엔 히럴 체제로 가볼게요. Overlord는 아무데나 띄워놓읍시다. 자, 이 드론은 6시에 붙이면 되겠죠? 자, 이거 뭐 이것만 이렇게 날아온다 싶으면은 분명 날아온단 말이죠. Dropship도 오고 있거든요. Dropship 못 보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은 dropship 못 볼 거니까. 자, 보고 나서 대응을 해줍니다. 보고 나서. Hydralisk로. 자, <clears throat> Scourge가 돌아가서 저거를 공중격파 하려다가 그냥 말았어. 자, 아무튼 나는 뭐 병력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저기 배치를 시켜놓고 Hydralisk lurker로 넘어가줍니다. 가까운 멀티 먹어주고. Scourge 안 나오나? 내가 안 찍었구나. Scourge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히드라 배치하고 lurker 변신하고. 자, 이제 힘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Lurker로. Lurker는 다 가져오자. 근데 상대가 잘하는데? 상대가 잘하네. 자, 히드라 사업까지는 좀 기다려줘야겠죠?
Lurker 변신. 뭐야, 이 dropship. 이거 뭐야? 오, 씨. 좋아, dropship을 터트려, dropship! 그래, dropship을 터트리면 되거든요. 자, Hydralisk 찍어주면서 업그레이드를 위한 Queen's Nest. 이제 한방 싸움만 잘해주면 되겠죠? 지금 내부대란 말이야. 1, 2, 3, 4가. 1, 2, 3, 4 내부대니까. 야, 3가스로도 힐럴 충분히 돼. 럴커는 찔끔찔끔 싸워주면 돼요. 4가스만 힐럴이 된다는 그런 선입견을 버리십시오, 여러분. 위쪽으로 병력. 자, 일단 이걸 먹읍시다. 이런 찌질한 병력들 먹어주세요. 자, 전진해서 lurker, 그냥 lurker burrow, 그냥 burrow는 그냥 한 번에 박으세요. 한 번에 박아도 진짜 잘 싸우는 게 힐럴이야. 봐봐. 힐럴은 딜링이 생각보다 진짜 셉니다. 생각보다 죽여. 잘못 죽였다. 잘못 죽였다. 자, 딜링이 생각보다 진짜 센 게 체제가 힐럴이니까. 자, 됐다. 여기서 lurker 쭉 와서 이런 데다 burrow 하면 되겠죠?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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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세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얘네들로 쭉 데리고 옵니다. 이제 위에 있는 거 잡아먹고 12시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하이브 가고 드론을 한 타임만 찍을게요. 한 타임 찍고 여기를 활성화 시켜줍시다. 자, 위에 있는 거 일단 잡아먹고 보고. 러커는 한 부대만 있으면 돼. <clears throat> 사실 가스 있는 대로 뭐 lurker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긴 한데 굳이 뭐 그렇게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쭉 올라가서 벙커 2개. 이러면은 드론 많죠. 또 hatchery 하나 더 펴면 되겠지? 자, 일어나서 싸웁시다. 꽝. 자, late mechanic으로 넘어갔잖아. Late mechanic은 이 히드라 lurker한테 아예 상대가 안 되는 체제야. 상대가 안 됩니다. 히럴 앞에 이 뭐랄까 late mechanic은 그냥 꽁밥이야, 꽁밥. 거의 꽁밥이거든요. 자, 에라 모르겠다 그냥 아!
에라 모르겠다. 전진하면서, 어? 전진해! 아우! 자, 살짝 빼줄게요. 자, 빼주고. 또 이제 여기다, 어? 하이브 완성됐으니까 업그레이드 빡시게 해주면서. 얘네들은 여기다 병력 보내주고. 또 많이 나와 있잖아, 그죠? Overlord 속업해줘야겠다. 에그 변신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자, lurker 전진. 자, 여기 마인을 박았겠죠? 마인을 박았을 것 같으니까 히드라를 보내줍니다. 웬만하면은 히드라들 잘 안 밟아요. 자, 잘 안 밟는다고 그러려 그랬는데 바로 밟아버리네. 이거 잡고 너는 이거 잡아라. 자, 이제부터 뭐 히드라만 잔뜩 찍으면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Overlord 찍고, 본진의 드론은 한 3마리만 남기고 7시로 보내주고, 본진 이제 말랐으니까, 그죠? 이제 보내면서, 자, 히드라 대주면서 전진. 다 한 번에 박아. 그냥 한 번에 박으세요. 한 번에 박고 뒤에 있는 거 일어나서 쫙 전진하고, 어? 쫙 전진하고 또 burrow하고, 뒤에 있는 것도 일어나서 한 번에 쫙 전진하고, burrow하고 뒤에 있는 것도 일어나서 전진하고, 어? 뒤에 있는 것도 일어나서 전진하고. 자, 이제 hydralisk 잔뜩 찍고, 이제 벙커에 들었을 리가 없죠. 같이 죽자, 같이. 같이 죽어! 멈췄다가 스플래시 데미지! 그렇지, 메딕까지 죽여버리기. 이제 lurker 한 부대 변신. 이제 체제가 갖춰지면 히럴은 재밌다고. 히럴은 재밌는 체제입니다. 자, 랠리 포인트 다 뭐 아무데나 찍으면 되는데, 또 드론, 요 가스. 앞마당 이거 뭐야? 앞마당 이거 미네랄 안 캐는 거 여러분들 클래스죠? 자, 어디서 많이 보던, 야, dropship. Dropship 발견. Dropship 발견. Dropship 발견. 자, 히드라들 나눠가지고, 어차피 여러분들은 dropship 발견 잘 못할 거니까 그냥, 아유, 근데 너무 대놓고 왔다, 저 친구가. 그죠? 근데 얘네도 이제 나중에 lurker로 변신.
이건 앞마당에 붙이고. 사실 지금부터는 뭐 그냥 히드라리스크 대충, 번호 지정이 힘들다 싶으면 일단 한 군데에다가 집결을 하는 거를 목표로 하세요. 집결. 아주 어택땅을 한 군데로 찍으세요. 그리고 뭐 히드라는 내가 알려준 왼손 뽑기, 마인 꽝. 그렇지, 그렇지. Burrow 안 해도 돼. Burrow 안 해도 되거든요. Burrow 안 해도 충분히 딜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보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보내서 히드라리스크 왼손으로 뽑아주는 그런 연습. 아, 네, 방금은 재밌게 했다. 아, 재밌었다. 역시 히럴이 최고야. 카톡? 알았어. 오케이. 좋아. Lurker burrow 안 하고 딜 넣기? 아니, 상대가 마인을 그렇게 박았으면은, 마인을 이용해가지고 상대의 유닛을 죽여야지. Lurker 한 마리로. 제목 써드리겠습니다.